헬프비 기만이 구독, 좋아요. 단디하자 엄마는 이래서 좋구요, 잘해서 좋구요. 우리 엄마는 이렇게 가야지 돈을 많이 많이 벌수 있어요. 안녕. 언니, 다른 유튜브보다 보니까 음. 다른 무당들은 애기 목소리도 나오고, 음. 여자가 남자 목소리도 나오고, 음. 막 변하던데, 어. 언니도 저물보다 변하나요? 어, 변하지? 해볼까? 변할 수 있는데. 안녕 엄마 안녕 다할수 있다. 뭐 아기 목소리도 내있고 찌장찌장찌장이야 찌다, 찌다, 시라치겠어요야어다 하지. 동자 소리도 내가 앵앵거리고. 엄마 엄마는 야 그래서야. 엄마는 이래서 좋고요. 저래서 좋고요. 우리 엄마는 이렇게 가야지 돈을 많이 많이 벌수 있어요.라고 하지. 다 사람이 하는 거다. 사람이 하는 거고 신이 들어오면은 나는 그래. 자, 나, 내가 말하는 게, 남, 다른 무당을 까는 게아니대 나는 이런 직성이고, 그 사람들은 또 그런 직성이고, 그리고 또 이건 습에 가까운 건데, 사실 신엄마의 습에 또 많이 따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 근데 우리 신엄마가 삼방산 장군 모살인데 뭐, 장군으로 받아갖고, 나도 뭐 장군으로 받았다이가. 그럼 설려가 들어오거나 이러면 몸을 배배 꼰다든지, 막 뒷머리를 이렇게 긁으면서 운다든지, 이런 경우는 있는데, 나는 뭐 그냥 목소리를 뭐, 그렇게 바꾼다든지 인위적으로 뭐 내가 무슨 연극 배우니 연기자니 그렇지는 못한다 그뭐 가끔 그런 무당들을 많이 찾아갔다가 오신 분들은 뭐 이거 신이 얘기하는 건지 뭐 어? 내가 그냥 떠드는 건지 모를 정도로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하는 경우도 있어 우리 신도들은 어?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할머니가 얘기하는 거예요 막 이러거든 근데 이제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애기 목소리 낸다고 24시간 애기가 실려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건 습이고 그렇다 몰라 내가 친하고 또 존경하는 선생님들은 그래 점사 보거나 일할 때나 뭐 신을 실어서 이렇게 몸에 실어가지고 공수 주고 이럴 때는 하지 뭐 24시간 동안 내뭐 그렇게 습관처럼 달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뭐 감히 내가 말하는데 사기꾼 아닐까? 응. 아니면 뭐 연기자? 네. 자기도 못하겠다. 신이 와서 얘기하는 건지, 지가 습관처럼 얘기하는 건지. 신이 딱 실리거나, 뭐, 구슬할 때나, 뭐, 점사를 딱볼 때도, 뭐, 할머니가 보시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 애기씨들이. 동참을 많이 해줘. 왜냐면 애들이 이제 영특하다 보니까 뭐 그냥 그 사람의 그 성격이라든지 그 사람이 지금 원하는 마음 같은 걸 캐치를 잘해. 그럴 때는 한마디 한마디 하지만 신이 누가 기떼기에 되고뭐 잘잘잘 잘 읊어준다 돼. 살짝 살짝 보여주시면 거기에다가 플러스를 해가지고 제자가 아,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렇나요? 하고 항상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면서 그 원인을 해결해 나가고 방법을 찾아가는 거야. 근데 24시간 동안 내그 애기 흉내내 삭고 막 떼굴떼굴 불러 서고 이러면 그 정신병원 가야 된다. 병원 보내야지. 자, 우리가 옥황상제님이 날이셨다. 옥황상제님을 모시고 있다, 만약에. 그럼그옥황상제가 와서 우리가 그 신을 모시는 게 아니고, 자, 조상님 중에서 옥황상제님 앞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닦아서 우리 이 제자들한테 주시는 거야. 그 옥황상님을 제 닦였으니까 거기서 공부한 게 있잖아. 그런 원력과 그런 힘을 내려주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마치 내가 옥황상제다. 하는 사람들은 미쳤다라고 봐야겠죠. 어. 잠시 옥황상제다라고 할 수는 있어. 뭐심 크게 질릴 때는. 근데 그거를 24시간 동안 맨날 자기가 옥황상제인 것처럼 하고 다니고 잠잘 때도 밥 처먹을 때도 뭐 친구들 만날 때도 그 짓을 하고 다니는 그 사람은 미친 사람이에요. 정신 나간 거지. 그 24시간 동안 그렇게 에너지를 쓸 수가 없어. 우리는 뭐 초능력자도 아니고, 기도를 하고, 문답을 받는 문녀인 거지. 어, 옥한 상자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내가 무슨 할머니다. 에 할머니 흉내를 내는 사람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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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면서 막 24시간 동안 막밥 먹으면서도 오물오물, 지가 이빨이 다 있어도 오물오물거리면서 막 그런 사람 있어. 야, 그런 사람들 보면 나는 상대를 좀안 하기는 해. 잠시, 잠깐 해가지고 신을 청배하고 또 보내드리고 또 자정을 시켜드리고 이렇게 반복을 해야지 어 좋은 무당이고 하지 신에게 끌려다닌답시고 그렇게 24시간 동안 늘 그렇게 신에 허덕이는 사람은 자기 자체를 주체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참고로 애기 목소리 이런 거잘못 내요. 신이 뭐 장군으로 받고 몸줄을 장군으로 받다 보니까 그에 따른 이제 우 설려, 맹신, 그런 맹신이 한번 들어오면 몸을 베베 꼬고 내가 생각해도 너무 수줍고 막 남들이 봤을 때좀 귀엽다라는 소리도 하고 의외로 귀엽네요 하고 막 이러기도 해. 그리고 또 나는 이제 나는 그래요. 그러니까 신이 오거나 이럴 때 이렇게 맥이 뜁니다. 아, 맥이. 그래서 맥이 뛰고 이러면 아 누가 오셨나? 이러면서 내 혼자서 또막 혼자 속으로 누구지? 하면서 이제 막 사, 수사를 막 들어가요. 들어가서, 아, 누가 오셨구나. 자, 오른쪽 다리가 아프다. 왼다리가 아프다. 왼다리가 아픈데 그 아픔이 아니고 뭔가 혈관이 뛰듯이, 톡톡톡 뛰듯이 막 그런다 그러면, 아, 펄로 타고 맥으로 타던 우리 실력님도 들어오시는구나 했을 때 그때 잽싸게 이제 문답을 받아보지. 아, 손님 중에 누구누구 있는데 이거 뭐지대겠습니까예 e yes, 오, o 로 no. 된다, 안 된다. 또 이렇게 딱 받는 거야. 어, 그것뿐이지. 나는 초능력자도 아니고 어? 내가 신이 아니야. 사실 한낱 인간에 불과하거든. 그래서 진짜 열번 매달려야지 한번 들을 동 말동하고 이제 신을 모시고 살아가는 무녀인 거지. 내가 신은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그렇게 늘상 연기하듯이 뭐 그러지는 못하고 살아요. 내가 맞는지 뭐 그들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그렇습니다. 자반디하자